혹시 밤에 고요함 속에서 잠 못 이루고 너무나 부끄러워 차마 소리내어 말하지 못할 질문과 씨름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쩌면 50살이 넘은 후에 자위 행위가 몸에 좋은지 나쁜지 궁금해 본 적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그런 생각이 단 한 번이라도 마음속을 스쳐 지나갔다면 지금 당장 들으셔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호기심이 아니라 수많은 한국 남성들이 공유하는 깊은 고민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제를 닫힌 문 뒤에 가두어 두는 문화 속에서는 이러한 질문들이 흔히 답을 얻지 못하고 잘못된 통념과 구식 생각들 속에 뒤엉켜 있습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간과되어 왔던 부분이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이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사실을 들여다보면 의심이 쌓이는 것도 당연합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60이 넘는 대부분의 한국 남성들이 자위 행위를 하고 있지만 많은 이들이 그것이 자신의 호르몬, 건강, 심지어는 관계에 어떤 의미인지 절반도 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눈을 감고 복잡한 기계를 유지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너무나 많은 이들에게 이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나이가 들면서 이 자연스러운 습관이 가져다주는 10가지 놀라운 이점을 밝혀낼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이 지식이 앞으로 수십 년간 당신의 건강과 삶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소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듣지 못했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자위 행위의 10가지 이점입니다. 특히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더욱 그렇습니다. 첫째로, 자위 행위를 당신의 중요한 부위를 위한 운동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발기가 되면 음경의 해면체라고 불리는 부드러운 조직으로 신선한 혈액이 공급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규칙적인 운동근 조직을 탄력 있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데 이는 나이가 들어도 단단하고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마치 클래식 자동차를 관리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품을 계속 움직이고 잘 윤활하지 않으면 뻣뻣해지고 녹슬기 시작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은 당신 몸의 중요한 부분을 관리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전립선에 엄청난 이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을 놀라게 할 수도 있지만 국내 유수의 병원과 전 세계의 연구에 따르면 더 자주 사정하는 남성들이 실제로 전립선암 위험이 현저히 낮다고 합니다. 사실입니다. 규칙적인 사정은 전립선관에 쌓인 물질과 불필요한 찌꺼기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집안의 파이프를 청소하여 모든 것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보호하는 놀랍도록 자연스럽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셋째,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위 행위는 골반저 근육을 강화합니다. 오르가슴 동안의 수축은 실제로 발기 조절에 필수적인 이러한 숨겨진 근육 그룹을 운동시키는 것이며, 그만큼 중요한 것은 소변을 본 후에 새거나 흘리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는 많은 한국 남성들이 직면하는 흔한 문제입니다. 이 근육들을 모든 것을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기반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을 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신체 전반의 기능에 중요합니다. 넷째, 스트레스는 소리 없는 살인자입니다. 특히 끊임없이 열심히 일해야 하는 한국 사회와 같은 곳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은퇴조차도 가족이나 일상생활에 대한 걱정을 완전히 잠재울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자위 행위는 강력한 내장된 스트레스 해소책을 제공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르가슴은 몸속의 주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감소시킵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지면 혈압이 안정되고 불안이 줄어들며 마음이 더 차분해집니다. 마치 몸이 언제든지 누를 수 있는 스트레스 해소 버튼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아서 처방전 없이도 심장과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오르가슴 후에 밀려오는 깊은 평온함과 행복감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뇌가 강력한 기분 좋은 화학물질로 가득 차는 것입니다. 도파민은 보상적이고 즐거운 감각을 불러일으키고 소위 사랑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옥시토신은 당신을 따뜻한 이완과 정서적 연결의 담요로 감싸줍니다. 이 자연적인 기분 부스터는 단순히 일시적인 기쁨이 아닙니다. 특히 삶의 단계가 변하고 도전이 커지면서 정신건강에 결정적인 아군이 됩니다. 여섯째, 종종 간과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자위 행위는 당신이 자신의 몸에 친숙해지도록 돕습니다. 이 사적인 자가 검진은 남성들이 고환암, 음경 섬유증, 페이로니병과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의 초기 경고 신호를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악화되기 전에 조기에 발견하는 것은 당신이 건강의 주도권을 쥐고 작은 문제가 큰 문제가 되기 전에 조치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줍니다. 일곱째, 나이가 들면서 잠을 설치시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밝은 점이 있습니다. 오르가슴 후에는 옥시토신과 프로락틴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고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은 뒤로 물러납니다. 이러한 조합은 자연적이고 강력한 졸음을 만들어내어 당신을 깊고 회복적인 잠으로 부드럽게 이끌어줍니다. 온몸의 시스템을 재충전하는 그런 종류의 잠이죠. 나이가 들면서 양질의 잠을 찾기가 더 어려워지는 만큼 이 자연적인 증진은 진정한 선물입니다.
여덟째, 만약 조루증이 당신을 방해한 적이 있다면 자위 행위는 비밀 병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작정지 방법과 같은 조절 기술을 연습할 수 있는 안전하고 사적인 공간을 제공하여 당신의 몸의 신호에 집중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반응하도록 돕습니다. 이 새로운 숙련도는 단순히 사적인 영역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파트너와의 친밀한 순간을 더욱 즐겁고 만족스러운 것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홉째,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뇌는 가장 큰 성기관입니다. 환상과 신체 접촉에 규칙적으로 참여함으로써 당신은 욕망의 신경 경로를 활기차게 유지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운동은 당신의 성욕을 유지하고 몸이 반응하도록 돕습니다. 비록 안정적인 파트너가 있더라도 말입니다. 뇌의 욕망 근육을 훈련시켜 날카롭고 활동적이며 언제든지 준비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열 번째이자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을 앞서가는 것은 주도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식단을 균형 있게 유지하고 운동을 많이 하고 성활동에 자주 참여하더라도 정기적인 건강검진의 힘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40 또는 50살이 넘었거나 가족 중에 전립선암 병력이 있다면 당신에게 이용 가능한 건강 자원을 반드시 활용하십시오. 주치의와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혈액검사 및 PSA 검사와 같은 정기적인 검사를 주저하지 말고 예약하십시오. 잠재적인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움직임이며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치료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제 처음에 놀라운 질문으로 돌아가서 매일 자위 행위를 할 때 당신의 전립선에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오래된 통념과 인터넷 소문과는 달리 과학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습관은 해롭기는커녕 사실 장기적인 성건강을 지원하는 가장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기적의 치료법이 아니며 건강한 생활 방식이나 정기적인 의사 방문을 대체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증거는 분명합니다. 자위 행위를 포함한 건강한 성생활은 당신의 적이 아니라 아군입니다. 하지만 이 행위를 진정으로 유익하게 유지하는 방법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좋은 점에만 집중할 수는 없습니다. 건강한 선택은 잘 정보를 얻은 선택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다음 대화에서는 당신이 알아야 할 10가지 잠재적인 위험과 함정을 탐구할 것입니다. 이것들을 무시하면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모든 이점들을 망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이 정보를 아는 것이 앞으로 많은 걱정, 불편함, 혼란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재미있는 영상을 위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